그렇게 해서 이제 개화 세력이 성장함으로 인해서 급진개화파와 온건개화파로 나뉘게 되었고, 지금 현재는 온건개화파에 의해서 개혁이 개화 정책들이 추진되고 있었죠. 그 와중에 천팔백팔십사 년에 천팔백팔십사 년에 갑신정변이 일어납니다. 갑사 그랬으니까 천팔백팔십사 년이 맞죠. 갑신정변 살펴보면 자, 개화당이 활동하고 있었고요. 아까 개화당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급진 개화파라고 그랬죠. 또 독립당이라고도 표현했고요. 그래서 그들에 의해서 갑신정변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살펴볼게요. 개화당의 활동. 임오군란의 계기로 개화당의 활동은 활발해졌다. 임오군란 후에, 자, 어쨌든 임오군란이 끝났습니다. 임재상 고통 이렇게 외웠는데 박영효가 제삼 차 수신사로 일본에 다녀왔죠. 그때 뭐 사용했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태극기 사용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때 김옥균, 서광범 등도 그와 동행하였다. 일본에 갔다 왔어요. 이들 개화당 요인들은 해박한 지식과 넓은 해외 견문으로 고종의 신임을 받아 방문국을 설치하고 여기서 한성순보를 발행합니다. 신문이죠. 우리나라 최초의 신문. 일본의 유학생을 파견하고 일본을 좀 배우자. 그 다음 전환국을 설치해서 신화폐를 주조합니다. 그 다음 기기국을 설치해서 병기를 제조하고 우정국을 설치해서 우편제도를 실시, 그냥 우정국 설치 등의 개화 정책을 실천해 나갔죠. 누가? 이 개화당 요인들이 임오군란 이후에 삼 차 수신사로 박영효가 갈 때 다녀와가지고 이런 일들을 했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좀 발생해요. 이 친청 수구 세력이 개화당을 탄압을 합니다. 거기에다가 김옥균이, 여기 배경을 먼저 좀 살펴볼까요? 배경에 보면 임오군란 후에 이제 친청 수구 세력이 지금 청나라가 고문정치를 통해서 또 청나라 군대도 들어와 있고 하면서 이 청나라의 권한이 조선에서 더 세졌단 말이에요. 입김이. 개화당을 탄압을 했죠. 누가? 친청 수구 세력들이. 아까 친청 수구 세력이라고 하면 온건개화파 세력이고 민씨일파가 되겠죠. 그런 와중에 김옥균이 일본에서 차관을 도입해가지고 개화정책을 추진하려고 했는데 실패로 돌아갑니다. 차관 도입의 실패와 민씨일파를 중심으로 하는 친청 세력의 견제가 등장하죠. 그때 마침 청나라와 프랑스 간의 전청불전쟁이 있었죠. 그래서 청군이, 조선에 있던 청군이 철수를 하게 돼요. 그리고 믿지 못할 이 일본 놈들, 일본 공사가 갑신정변을 지원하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갑신정변을 일으킨 사람들도 철학적 한계가 있었다는 거죠. 일본을 너무 신뢰하고 있었어요. 일본의 이 침략적 야욕을 들여다보고 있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혁을 하는데 외세를 끌어들여서 힘을 도와주지도 않을 뿐더러 힘을 얻어가지고 개혁을 하게 되면 그 개혁이 온전히 될까? 여기에 대한 고민, 이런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경과로 가면 우정국 개국 축하연을 이용했죠. 지금으로 보면 우체국이라고 볼 수 있죠. 이때 십사 개조 개혁 요강을 발표합니다. 그런데 청나라 군대가 들어와서 며칠 만에 끝나버렸어요. 삼 일 만에 끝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해요? 삼일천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며칠 만에 끝났다? 삼 일 만에 끝났다. 그래서 뭐라고 한다? 삼일천하. 갑신정변을 일으켰는데 며칠 만에 끝났다고요? 삼 일 만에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갑신정변 이후에 임오군란 이후에도 우리가 조약들이 나왔는데 갑신정변 이후에 그러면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 갑신정변 이후에 결과를 보면 한성조약이 등장합니다. 무슨 조약이요? 한성조약. 조선과 일본 사이에. 여기도 보면 일본에 대한 조선의 공식 사과가 있어요. 참, 근데 일본 공사가 정변 지원을 약속했기 때문에 일어났는데 어쨌든 아 진짜 우리나라가 너무 마음이 아파. 일본인 피해자에 대한 삼자적 입장으로 바라보지 않으면 막 성질이 나요. 피해자에 대한 보상금을 또 지급했죠. 일본인 살해범 조사 및 처벌, 공사관 신축비 비용 부담해라. 한성조약입니다. 그 다음 정말 중요한 조약이 나오는데 이건 뭐 모르면 간첩입니다. 텐진조약, 텐진조약. 텐진조약. 이 텐진조약은 반드시 알아야 돼요. 텐진조약, 텐진조약은 반드시 알자. 이건 일본과 청나라 사이에 맺어지는데요. 일본의 이토와 이, 청의 이홍장 사이에 체결되는데 이 내용이 중요해요. 청나라와 일본군이 양군이 동시에 군대를 빼자, 철병하고 한국의 군대를 파견 시 상대국에 뭐하자? 통보하자. 그래서 나중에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났을 때 십 년 후에 이 텐진조약에 의거 그때 조선 정부에서 청나라의 군대 파병을 요청하니까 청이 일본에 이 통보를 해가지고 청일군이 같이 들어와요. 십 년 후에, 갑신정변 십 년 후에. 그리고 이후에 청일전쟁이 우리 땅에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텐진조약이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라 이 텐진조약은 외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또, 또 뭐예요? 청의 내정 간섭이 심화되었죠. 암기법은 일단 여기까지 다 살펴본 뒤 암기법을 봅시다. 실패 원인 볼게요. 실패 원인. 실패할 수밖에 없었죠. 왜요? 일단 젊은 엘리트 중심으로 좀 무모했어요. 그 다음에 백성들이 동조했다, 안 했다? 안 했다. 민중 속에 뿌리박지 못한 위로부터의 개혁에 불과했다. 그리고 또 하나, 아니 일본에 의존을 해요. 일본 공사가 정변 지원을 약속했다. 그걸 또 믿어요. 그리고 또 누가 개입을 했다. 청군이 개입을 하면서 실패하게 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신정변이 우리 역사에 차지하는 의의가 있는데 그 의의를 살펴봅시다. 갑신정변의 의의. 우리나라 근대화 운동에 뭐가 되었다? 선구작적 역할을 했다. 근대국가 건설을 목표로 하는 최초의 정치개혁운동이었다. 전제군주제를 뭘로 바꾸려고 했다고요? 입헌군주제로 바꾸려고 했습니다. 전제군주제에서 입헌군주제로 바꾸려고 하는 최초의 시도였다. 중요한 내용이죠. 그 다음 중국에 대한 사대관계 청산의 의도가 있었다. 아휴, 그래. 문벌 폐지, 인민평등권을 확립하고자 했다. 뭐 하자는 거예요? 신분제를 좀 없애려고 했단 얘기죠. 즉 봉건적 신분제도 타파를 시도했죠. 어디에서? 갑신정변에서. 그러나 뭐는 없었다. 토지제도의 개혁은 없었다. 정말로 백성들에게 필요했던, 농민들에게 필요했던 토지를 나눠준다거나 하는 일들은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왜? 이들도 뭐였기 때문에? 지배계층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기억을 좀 해야 돼요. 그런데 갑신정변과 관련돼서는 암기법을, 요건 여러분이 선택을 해서 외우면 돼요. 저는 다 외웠지만 여러분은 선택해서 외우라. 상관없다. 어, 좀 어, 쉬운 시험들에서는 제가 갑식이한테까지만 외우라고 해요. 갑식이한테, 갑식이한테, 갑돌이와 갑순이는 뭐 사랑을 했더래요. 그러다가 이제 갑순이가 시집간 날 갑돌이가 울고, 갑돌이가 장가간 날 갑순이가 울고 막 그랬대요. 사랑인데 말도 안 했대. 그러다 이제 갑돌이가 자기 동생 갑식이한테는 말을 했대. 야, 사랑하면 말을 해라. 잘해주고. 이렇게 얘기하라고 한 거예요. 누구한테? 갑식이한테. 그래서 갑식이한테 이렇게 간 거예요. 갑식이한테 갑신정변 있죠? 갑신정변. 갑신정변, 갑식이한테, 갑식이한테 한성조약, 조선과 일본 사이에. 그 다음 청과 일본 사이에 맺은 조약이 무슨 조약이에요? 텐진조약 꼭 기억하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갑신정변 때에 우리가 십사 개조 개혁요강을 발표했다고 하는데 이 개혁요강의 내용을 살펴보자 이 말이에요. 갑신정변에서 이 사람들이 하고자 했던 개혁이 어떤 개혁인지. 그래서 이걸 저는 이렇게 외웠어요. 다 외웠어요. 갑식이한테 사대문을 순환하다 제제 내규를 정하고 정하라고 해. 뭐라고? 갑식이한테 사대문을 순환하다 제제 내규를 정하라고 그래. 사대문을 순환하다 제제 내규를 정하라고 그래. 사대문을 순환하다 제제 내규를 정하라고 해. 사대문.
그때 사형이 있었는데 이걸 영을 몇 개로? 한 개로. 사형을 몇 영으로? 일 영으로. 임오군란 때 잡혀갔던 누구를 데리고 와? 대원군을 모셔가지고 와. 그 다음, 그죠? 대원군 모시고 와. 그 다음 문벌 폐지해. 문벌 폐지하고 좀 평등하게 살자. 그 다음에 순사를 둬라. 환상미를, 환곡과 관련된 이 쌀이죠. 환상미를 폐지해라. 백성들 진짜 죽겠다. 재정을 호조로 단일화해라. 보상단체인 해상공국 없애. 혁파해. 지조법, 세금 걷는 거 지조법을 좀 개혁해. 내시부와 규장각은 이제 좀 없애라. 혁파해라. 갑식이한테 사대문을 순환하다 제제 내규를 정하라고 해라. 갑식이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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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외워도 돼요. 그러나 수준이 좀 높게 내가 공부하고 싶다. 뭐 어떤 시험 문제가 나와도 내가 다 맞추고 싶다. 그러면 갑식이한테 사대문을 순환하다 제제 내규를 정하라고 해라. 이렇게 외우면 돼요. 갑식이한테 사형을 일령으로, 대원군 모시고 와, 문벌 폐지에 순사를 더 환상미 폐지에 재정 단일화의 호조로 해상공국 혁파에 지조법 개혁에 내시부와 규장각은 없애. 이렇게 얘기했다 이 말입니다. 갑식이한테 사대문을 순환하다 제지의 내규를 정하라고 해. 이렇게 해서 이제 갑신정변이 끝이 났습니다. 갑식이한테 사대문을 순환하다 제지의 내규를 정하라고 해. 갑식이한테 사대문을 순환하다 제지의 내규를 정하라고 해. 자, 갑신정변 십사 개조 요강을, 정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이해를 좀 해보자 이 말입니다. 갑식이한테 사대문을 순환하다 제지의 내규를 정하라고 해! 했지만, 자, 첫 번째 뭐가 나왔습니까? 청에 잡혀간 누구를 데리고 와? 흥선대원군을 모시고 와. 청에 대하여 행하던 조공의 허례를 폐지한다. 사대관계 청산하자는 거죠. 문벌 폐지해. 문벌 폐지해. 인민평등, 좀 평등한 사회 좀 만들어봐. 능력에 따라 관리 임명하고. 지조법 개혁해. 그래서 백성을 좀 보호하고 국가재정을 좀 넉넉히 제대로 해라. 내시부 없애라. 내시부. 내시부 이제 필요 없다. 그 다음 각도의 환상미 받지 마. <coughs> 죄송합니다. 그 다음 규장각도 없애. 이제 규장각 혁파해. 그리고 순사를 둬. 도둑이 많아 지금. 보부상단체 해상공국 혁파해라. 사형을 일령으로 해라. 그 다음 근위대를 또 선발하고 모든 재정은 호조에서 단일화해라. 대신과 참찬은 의정부에 모여 정령을 의결하고 반포한다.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 의정부에서 모여서 여기서 회의해라. 그 다음 의정부 육 조 외의 모든 불필요한 기관을 없애라. 갑신정변 때의 십사 개조 정강이었습니다. 갑신정변 암기법은 뭐였어요? 갑식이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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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라고? 사대문을 순환하다, 사대문을 순환하다, 사대문을 순환하다. 암기법 제가 안 사용해보고 막 여러분한테만 외우라고 하는 건 그 죽은 암기법이죠. 아, 저는 이걸 제가 다 써먹어서 한다니까 쿵 누르면 암기법 튀어나와요. 순환하다, 재해지의 내규를, 재해지의 내규를 정하라고 해라. 그래서 보면 갑식이한테 갑신정변, 한성조약, 텐진조약, 사형을 일령으로 대원군 모시고 와, 문벌 폐지해, 순사를 돌아, 환상미 폐지해, 재정 단일화해, 요건 혜상공국을 혁파해, 지조법 개혁해, 내시부와 규장각을 없애, 이제 그만둬, 이렇게 정리한 겁니다. 자, 여기 지조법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고 갑시다. 지조법. 토지에 부과하는 세금을 생산량 기준이 아니라 토지 가격에 따라 부과하는 방식이다. 결국 토지세죠. 토지세. 지조법은 이걸 좀, 아, 좀 개혁해봐. 그 다음 해상공국은 보부상단체라고 얘기했죠. 보부상을 보호하기 위하여 설치한 기관이었다. 텐진조약 너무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요. 텐진조약 살펴보고 갑시다. 텐진조약의 내용. 청일 양군은 사 개월 이내에 조선에서 뭐 해라? 청일 양군은 조선에서 뭐 하자고? 철병하자. 군대를 동시에 빼자. 조선에서 이후 변란이나 중요 사건이 발생하여 청일 두 나라 또는 어느 한 나라가 파병할 때는 뭐 하라고요? 먼저 문서로 연락하고 사태가 진정되면 다시 철병한다. 그러니까 파병 시 뭐 하자는 얘기예요? 파병 시. 파병할 때 서로 연락하자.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이후에 청일전쟁이 벌어지게 되는 계기가, 자, 여기도 읽어볼게요. 텐진조약의 공동철병, 군사교관 파견 안함, 파병 시 상대국에 미리 통보한다는 조항으로 일본은 청해 군대를 조선에서 철수시켰을 뿐만 아니라 청과 동등하게 조선에 대한 파병권을 확보하여 조선에 대한 침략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 봉기가 일어나자 정부는 청국의 파병을 요청하여 청국이 군대를 파병하자 일본도 천팔백팔십사 년에 텐진조약을 빌미로 군대를 출동시켰으며 이후 청일전쟁이 벌어지게 된 것이다. 갑식이한테 이 텐진조약이 이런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천팔백팔십 년대의 주요 사건, 시험에 참 잘 나오는 것들이죠. 정리 한번 하고 갑시다. 연도에 맞춰서 그냥 외우세요. 임오군란 있습니다. 임오군란 천팔백팔십이 년이죠. 임재상고통, 갑신정변인데요. 갑식이한테 사대문을 순하다 제이제 내규를 정하라고 그래. 갑신정변을 다 외우세요. 갑신정변 외우는 게 행복합니다. 갑오개혁 외우려고 하면 미쳐요. 너무 많아. 그래서 이제 청해 내정 간섭이 심화가 됐죠. 임오군란 갑신정변 이후에 둘 다 청나라 군대가 들어왔으니까. 천팔백팔십사 년에 조로 통상조약이 체결이 되고요.
조선 단독으로 했다고 그랬죠. 다음 천팔백팔십오 년에서 팔십칠 년 스카이지 이 거문도를 점령하죠. 영국이 거문도를 점령하고 무슨 해밀턴 항구다 이따위로 진짜 나쁜 새끼들이에요. 그 다음 독일 부영사 부들러가 부들러가 중립국론을 내세웁니다. 부들러 중립국론 천팔백팔십오 년 부들부들 떨면서 야, 이 조선 중립국화 해야지 안 되겠다 니네. 어? 왜 자꾸 열강들이 조선을 식민지 삼으려고 지금 너무너무 하는 것 같다. 이거 좀 문제가 많다. 어? 중립국화로 가라. 지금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부들러의 중립국론. 이때 이제 육일준의 중립국론도 나옵니다. 그 다음 천팔백팔십육 년에 조프 수호통상조약이 체결이 되죠. 조프 수호통상조약. 그 다음 천팔백팔십구 년 방곡령이 있습니다. 조병식의 방곡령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방곡령 이후에 또 우리가 배상금만 물어주게 돼요. 이 내용들이 있죠. 한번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강화도 조약, 강화도 조약과 임오군란과 함께 갑신정변은 조선을 둘러싼 청국과 일본의 대립을 격화시켰다. 또한 러시아의 남하 정책에 대항하여 영국이 거문도를 점령했다. 이게 거문도 사건입니다. 조선을 둘러싼 국제 분쟁은 더욱 가열되었다. 이러한 상황에서 천팔백팔십오 년에 두 사람이 각기 다른 중립화 방안을 내세웠다. 구상하였다. 독일 부영사였던 부들러가, 독일 부영사 부들러는 부들부들 떨면서 부들러, 부들러가 해양 세력인 일본과 대륙 세력인 청나라 사이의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조선이 중립을, 중립을 선택할 것을 권유하였고, 미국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육일준은 역시 중립화론을 통해서 조선의 안정은 강대국 모두가 보장하는 중립화를 이룰 때에만 가능하다고 주장하였다. 자, 조러 비밀협상 추진 천팔백팔십육 년에, 이건 다른 일이죠. 천팔백팔십사 년에 조로 통상조약은 정상적이었는데 이 비밀협상 추진이 있었어요. 누가요? 멜렌도르프가. 멜렌도르프는 언제 들어왔었죠? 예, 맞아요. 임오군란 때 고문으로 들어왔었죠. 조선이 제삼국과 분쟁이 있을 때 러시아가 원조해준다는 비밀협정을 추진하다가 탄로되어 무효화하였다. 이후 청은 대원군을 귀국시키고 고종 폐위 음모를 기도하면서 멜렌도르프를 누구로 교체하였다? 데니로 교체하였다. 조로 비밀협상 추진 이후에 멜렌도르프가 데니로 교체가 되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데니가 왔는데 이 데니가 청한론을 제기합니다. 이 청한론이 뭐냐면 청국이 고종 폐위를 도모했다라는 음모를 고발하고 청의 속박론을 비판하였다. 청의 속국이 된 건 이건 좀 아니다라고 비판을 했다 이 말입니다. 자, 조러 육로 통상조약이 체결이 되네요. 천팔백팔십팔 년에 경흥이 개방되고 러시아의 두만강 운항권이 허용되었다. 자, 러시아의 남하정책과 영국의 거문도 점령 사건. 러시아는 천팔백육십 년 이후에 겨울에도 얼지 않는 뭐가 필요했어요? 얼지 않는 항구 부동항이 필요했어요. 얼지 않, 얼지 않는 항구 부동항이 필요해서 조선 진출을 노려, 노리고 있었다. 이런 상황에서 임오군란 갑신정변 이후에 중국에 지나친 내정 간섭이 있었고요. 그러자 조선과 러시아 사이에 밀약설이 추진되었죠. 밀약이 추진된 거지. 밀약설을 추진한 거지. 설 빼. 천팔백팔십오 년에는 중국의 고문으로 조선에 온 누가? 멜렌도르프가, 또 천팔백팔십육 년에는 조선 정부와 러시아 사이에서 추진된 바가 있다. 이에 아프가니스탄에서 러시아와 대치하고 있던 영국이, 그래도 참 재밌는, 영국은 쥐들이 뭔데 러시아에 대한 견제책으로 천팔백팔십오 년 거문도를 점령한 것이다. 거문도를 점령한 영국은 영국기를 게양하고 포대와 병영을 구축하는 요새화 작업에 들어갔으며 이걸 해밀턴 항이다라고 명명하였다. 참 나쁜 놈들입니다. 유길준의 중립화론 살펴봅시다. 대저 우리나라가 아시아의 중립국이 된다면 러시아를 방어하는 큰 기틀이 될 것이고 또한 아시아의 여러 대국들이 서, 서로 보전하는 정략도 될 것이다. 이는 비단 우리나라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중국의 이익도 될 것이고 여러 나라가 서로 보전하는 계책도 될 것이니 무엇이 괴로워서 하지 않겠는가. 아, 이 조건이 있어요. 대저 우리나라가 뭐가 되면, 중립국이 되면, 이렇게 주장했다 이 말입니다. 유길준은 우리나라 최초의 그 서양 유학생이라고 그랬잖아요. 보빙사로 갔다가 미국에 머물러 가지고 공부를 하고 왔다 이 말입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